십 번. 야, 이걸 또 질, 이것도 질문을 하네. 아, 대박이다. 이거 누가 질문했냐? 이거, 이거 녹화도 안 할 거야. 아, 됐어요. 그럼 질문할 수 있죠. 헷갈리면 할 수 있죠. 그래, 안 그래, 새끼야. 너 맞았어?
맞았죠.
자, 이거 해볼까요? x의 제곱 플러스 몇 x예요?
아, 이엑스.
어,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예요? 해를 구하려면 이거 그림 공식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x니까 오예요. 이게 유리수 있어요? 없어요? 없네요. 근데 이게 x가 유리수라니까 이건 틀리다. 그래서 거짓 명제가 맞다. 얘기죠. 나머지 다 이제 옳은 걸 거예요. 백십일은 소수가 아니다니까 이건 맞는 거죠. 차이 명제죠. 어? 소수? 소수인데?
삼으로 삼으로 나눠줘요.
아, 삼으로 나눠지네. 소수가 아니다가 맞네요. 왜 저러죠? 야, 새끼야. 이거 셋을 더해서 삼의 배수면 삼의 배수인 거야. 처음 봐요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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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 더하면 몇이야? 삼의 배수야? 삼의 배수냐고, 삼이! 그러면 이렇게 삼을 나눠 떨어져. 뭔지 모르겠죠? 이 새끼야. 일, 이, 삼, 사라는 숫자가 있대. 삼의 배수야 물어보면 삼을 나누는 게 아니라 각 자리 숫자를 더하라고. 몇이야? 삼의 배수야? 그럼 이게 삼의 배수 아니야. 일, 이, 삼, 사, 오는 다 더하면 몇이야? 삼의 배수야? 그럼 이게 삼의 배수야, 이거. 이렇게 하는 거야. 처음, 처음 봤지? 우리는 무식하다. 이게 처음.